What's up, 와코탭 전세계 계신 와디 신발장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디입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성원을 보내주셔서 그 여의도 더현대백화점 지하 2층 피어 매장에서 진행되었던 저의 All Eyes Down 양말 팝업이 굉장히 성공리에 마무리가 오늘이면 되었습니다. 이번에 16일부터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경기도 인천이나 뭐 부천권에 사시는 분들께 좋은 소식인데, 부천 현대백화점 중동에 있죠. 그 백화점의 1층에서 또 팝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의도에서 양말들이 거의 다 품절이 됐고, 부천에서는 아마 금요일부터 새로운 디자인의 양말 3종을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뭐 All Eyes Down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이트를 구축하거나 뭐 이럴 여력은 아직 안 돼서 콜라보레이션이라든지 팝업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신경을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뷰할 신발은 우리 와코템님께서 또 감사하게 보내주신 신발인데요. 지금 우리가 스케이트보드의 문화에 굉장히 많이 젖어 있습니다. 미국에서 스케이트보드를 잘 타는 것이 굉장히 멋있는 친구의 필수 조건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도 약간 앞으로 비슷하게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이 고등학생이라면 스케이트보드를 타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중학생이라면 스케이트보드를 <laughs> 타세요. 저도 아들한테 스케이트보드를 좀 사다 줬는데 잘 안 타더라고요. 이게 빨리 늘지가 않으니까 좀 못 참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도 스케이트보드를 어렸을 때 탔습니다. 제가 스케이트보드를 탈 때는 한국전력이라고 한전 앞에서 형님들이 굉장히 스케이트보드를 막 잘 타고 있었고, 저는 거길 멀리서 구경하면서 잘 안 껴주니까, 잘 못하니까 혼자 깔짝깔짝 됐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스케이트보드가, 제 덱 이거 궁금해하시던 분이 많던데, 요거는 LA에서 이게 브랜드 이름이 뭐더라? 하여튼 그 F1 포뮬러 같은 게 막 열렸는데 거기서 이제 산 굿즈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슈프림이랑 제가 좋아하는 마빈 게이의 이미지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그냥 갖고 있으려고 구매를 한 덱고요. 마빈 게이 좋아하거든요. 어쨌든 그때는 여기 뒤에 브레이크가 달려있는, 플라스틱으로 브레이크가 달려있는 그런 스케이트보드를 굉장히 청룡사 이런 동네 체육사라는 데가 있었어요. 그런 데서 많이 구매를 해서 그런 거 타면 이제 약간 덜 인정해주고, 요런 덱랑 이제 강남역이나 이태원의 투쏘라는 곳, 투쏘 맞나? 투싼가? 투쏘인가? 거길 가면은 막 팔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위에다가 사포로 되어 있는 그립이라 그랬나? 그걸 깔고 트럭 달고 막 휠 따로 사고 이래가지고 20만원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그 보드를 들고 막 열심히 막 타고 그랬던 문화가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핸드폰이나 이런 것들이 없을 때잖아요. 삐삐를 차고 탔습니다. 삐삐. <laughs> 늙었다. 그 삐삐를 차고 막 타고 그랬는데, 그때 이제 캠코더라고 비디오 테이프를 넣어서 녹화를 하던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 카메라들로 이거 비디오 테이핑을 하는 거예요.
스케이트보드 타는 걸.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안 렌즈 달고 막 쫙 이렇게 아래로 들고 스케이트보드 타는 거를 촬영할 때 이걸 같이 찍는 사람도 스케이트보드를 타거든요. 그걸로 촬영을 굉장히 역동감 있게 멋있게 이렇게 촬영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 썼던 가장 유명했던 캠코더가 바로 VX1000이라고 하는 소니의 캠코더였다고 합니다. 그 캠코더가 있어야지만 스케이트보드 비디오를 만들어낼 수 있었던 약간 그런 제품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제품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나이키의 덩크SB 제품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 제품입니다. 나이키 SB라고 되어 있는 갈색 박스로 되어 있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스케이트보드에 대한 추억이 있다면 요 제품 굉장히 좋아하실 거다. 하지만 스케이트보드의 추억이 없이 그냥 나는 이거 resell 될 것 같아서 샀어, 이런 건 좀 비추합니다. 네, 바로 요 제품이 덩크SB 로우 캠코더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저는 그 VX1000이라고 하는 캠코더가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거기에 들어가 있는 디테일들이 이 신발 안에 녹아있다고 해요. 지난번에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그렇다면 이 제품은 나이키와 소니의 콜라보레이션인가요? 아니에요. 나이키가 보통 SB를 만들 때 그냥 그 컨셉만 갖다가 쓰는 어떤 뭐 그런 방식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품명에도 아마 소니 뭐 이런 게 안 들어갈 거예요. 덩크 로우 프로 ISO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민트색과 검정색과 회색에, 아, 이게 개인적인 추억이나 캠코더에 대한 추억을 떠나서 디자인이 예쁘네요. 디자인이 예쁩니다. 옛날에 이렇게 뒤에는 검정색이고 앞으로 갈수록 하얘지는 덩크의 루나 덩크, 이클립스 덩크라는 게 있었는데 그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훨씬 더 세련된 그런 느낌이 강하네요. 여기 보시면은 Rec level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녹화하는 레벨, white balance, shutter speed, 프로그램 뭐 이런 거는 그 캠코더 안에 있는 어떤 메뉴들이겠죠. 여러분 캠코더 좀 만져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 뒤에는 에메랄드 색깔로 나이키라고 검정색 바느질로 들어가 있는 것이 굉장히 예쁘고요. 여기에 보이시면은 노란색과 빨간색으로 아일렛이 되어 있는데 요것도 당시에 뭔가 마이크 꼽는 잭이나 어떤 이런 그 영상을 빼내는 잭이나 약간 그런 잭 컬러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네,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깔창에 보시면 0시간 0분 01이라고 해서 이제 막 시작하는 네, 그런 시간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 신발끈의 끝에 팁에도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색깔 플레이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는 피크라고 쓰여져 있고요. 반대쪽에는 아무것도 쓰여져 있지 않고 여기에 플레이어라고 swoosh 앞에 쓰여져 있고 swoosh 가운데는 컨트롤이 되어 있습니다. 컨트롤이 아마 zoom in, zoom out 땡기고 이런 거였을 것 같은데, outsole이 또 너무 예쁘게 빨간색 녹화 버튼이 들어가 있는 반투명한 검정색입니다. 그래서 회색의 느낌이 들어가 있는 반투명이고요. 이 제품을 반대쪽을 보면 똑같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혓바닥은 굉장히 두껍고 나이키 SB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것까지 여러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쪽에는 여분끈이 들어있는데 여분끈은 회색으로 이루어져 있고 당시에 그 캠코더의 바디 색깔이 회색이었다라는 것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밑에 똑같이 깔창은 똑같은 구성으로 되어져 있고요. 지금 거의 500달러에 육박하는 시세를 스탁엑스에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비싼 제품이에요. 굉장히 비싼 제품이고 요것에 대한 뭐랄까 가치는 여러분들이 매기는 거겠지만 사실은 이거를 뭐 이 카메라에 대한 개인적인 어떤 추억이 있지 않으면은 굳이 뭐 그 가격 주고 사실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가운데에는 쭈글쭈글한, 근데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이 자체로 또 좀 예쁘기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긴 하네요. 네, 이쪽에는 반쭈그리 가죽, 안에는 쭈그리 가죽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서 또 전체가 다 누벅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때타고 헐면 더 예쁜 디테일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은 요 캠코더 덩크SB 로우 캠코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갖고 싶은데 그 돈 주고는 못 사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드는데 여러분들의 생각도 많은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재미있는 신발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봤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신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